어, 설교 본문을 정하는 데 있어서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묵상을 하다가 마음의 동함이 있어서 성도들과 꼭 나누고 싶은 그 말씀을 본문으로 삼는 것이 있고, 다른 하나는 이 성경 본문을 순서대로 따라가면서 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각각의 방법에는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의 장점은 이 설교, 설교자가 묵상을 하면서 은혜를 받은 내용을 전하기에 설교의 내용이 풍성해질 수 있다는 것이고, 이 단점은 묵상하는데 은혜 받은 내용이 너무 많거나 반대로 너무 적으면 이 본문을 선택하기 어렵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이 성경을 순서대로 따라가면서 본문을 정하는 것에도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순서대로 따라가기에 지난 설교 그 이후의 본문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단점은 무엇일까요? 네, 단점은 오늘 본문 같은 그런 본문이 있을 때가 단점입니다. 누가 어떤 땅을 얻었고 또 누구는 어떤 땅을 얻었네 같은 본문이나 누구는 누구의 자손이고 또 누구는 누구를 낳았고 이렇게 사람 이름만 나열한 본문들이 있을 때, 또는 이 레위기나 신명기처럼 율법을 나열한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은 설교를 준비하는 이나 또 이 본문을 묵상하는 이들에게 이 다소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레위 지파의 어떤 가문이 어떤 땅을 받았고 또 어떤 가문이 또 어떤 땅을 받았고 이렇게 빼곡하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지루해 보이는 이십일 장의 마지막에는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힘이 되고 또 위로가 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약속을 하기도 하고 또 반대로 내가 약속을 받기도 합니다. 최근에 어떤 약속을 하셨고 또 어떤 약속을 받으셨는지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약속을 지키셨고 또 그 약속이 받은 약속이 이루어졌는지 궁금합니다. 이 세상의 약속들은 깨어지거나 또 잊힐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의 상처를 입기도 하고 이 과연 이 약속이 정말 지켜질까 의심하기도 하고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이 힘이 되고 또 위로가 된다는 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마지막 부분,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말씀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특별히 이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배경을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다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사백 년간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집트에서 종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사십 년간 광야에서 고통을 받아야 했습니다. 이 사백사십 년, 총 사 세기가 넘는 그 긴 시간 동안 이스라엘이 바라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안식 아니었을까요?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안식을 주셨으되. 이 말씀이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에게 이 안식이 주어진 것도 놀랍지만 그 약속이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갑자기 그들에게 안식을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약속은 수백 년 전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하셨던 아주 오래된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이 믿음의 조상들에게 자손이 번성할 것과 또 그 어떤 적들도 그들을 함부로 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약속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 사람은 금방 한 약속도 잊어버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수백 년의 그 세월 동안 자신이 하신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이 새로운 땅을 주셨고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도 이스라엘을 대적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바로 평화와 안식을 선물로 주신 것이죠. 이 말씀이 우리에게도 위로를 줍니다. 우리도 각자의 삶에서 간절히 바라는 안식이 다 있습니다. 가정의 평화, 관계의 회복, 미래에 대한, 미래에 대한 그 불안이 사라지는 평안, 또 과거의 상처에서 벗어나는 자유, 그리고 지금 겪고 있는 우울함 등 이러한 것들에서 벗어나서 안식을 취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도 이 참된 안식을 허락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반드시 그 약속은 이루어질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안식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이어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어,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이 말을 원어 그대로 해석을 하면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도 땅에 떨어진 것은 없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참 멋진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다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가 하는 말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사람의 말은 어떻습니까? 공중에 흩어지기도 합니다. 또 무심코 뱉는 말들이 너무나 많아서 그냥 사라져 버리기도 합니다. 또 다른 사람의 마음을 후벼 파는 창이 되거나 또 상처를 주는 돌멩이가 되어서 이 땅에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에는 힘이 있고 또 능력이 있어서 단 하나도 헛되이 사라지지도 않고 땅에 떨어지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십일 절 앞부분에 나오는 이 다소 지루하게 느껴지는 그 말씀들에도 다 하나하나 의미가 있습니다. 이 성읍의 이름들과 또 그 성읍들의 그 이름들, 또 땅의 그 특징들을 이 자세하게 기록한 것은 하나님이 그 지파들에게 어떤 땅을 줄지, 또 그들이 살아야 하는 땅의 이름은 어떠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땅들의 특징은 어떤지, 이렇게 세밀한 부분까지 완벽하게 놓치지 않고 챙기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작은 부분까지 소홀히 여기지 않으시고 다 챙겨주시는 세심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렇게 세밀하고 또 세세하게 모든 것을 다 챙기시는 하나님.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내 삶의 큰 문제나 또 중요한 일들을 두고 기도하는 것은 당연한데, 이렇게 사소한 부분, 이렇게 작은 부분까지 기도해도 될까 생각하곤 합니다. 이에 대한 그, 어, 정답이 오늘 말씀이라는 것이죠. 정답은 바로 그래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세밀하고 또 작고 사소한 부분까지 챙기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십니다. 작고 세밀하고 사소하다는 것은 그저 우리의 생각일 뿐입니다. 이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이런 하나님의 뜻이 나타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모든 일에 기도하라라고 합니다. 모든 일, 네, 큰 일뿐만 아니라 이 작고 사소한 일까지도 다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염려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기도할 때조차도 염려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기도를 해도 될까? 이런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모든 기도와 또 아무리 사소하고 작은 기도까지도 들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이 레위 지파의 땅에 대해서 세세하게 기록하신 것처럼 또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도 세밀하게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만납니다. 하나님은 수백 년 전의 약속도 잊지 않으시고 또 가장 작은 부분까지도 세밀하게 챙기시며 모든 말씀을 땅에 떨어뜨, 땅에 떨어뜨리지 않고 전부 이루십니다. 그렇게 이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된다는 것이죠. 광야와 같은 이 인생길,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또 아무 도움이 없어 보이는 이 여정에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 우리에게 안식을 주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고 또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이 말씀이 힘이 됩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오늘 하루도 기도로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